충성TV. 자, 오늘은 제가 마산역 시장 번개시장 쪽에 한번 나와서 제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 군데 제가 내려오는 길목에 보면 집중 조명을 하나 해드리려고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coughs> 지금 뭔가 제가 보니까 나는 어디 뭐 장작인 줄 알았더만 자세히 보니까 이게 칡이네요. 칡이라 하는데, 자, 우리 사장님한테 얼핏 들어보니까 이게 뭐 진짜 높은 산에 가야만 이게 지금 높은 산에 가야만 이걸 캘 수 있네. 아, 그러면은 이거 저거 뭐야, 갖고 내려오기가 정말 힘들다면서요.
장난이야.
아, 뭐 지게로 들고 내려옵니까? 어쩝니까?
어깨 메고
어깨에 메고. 와, 이런 건 한 몇 년 정도 됐다 보면 되겠습니까?
한 100년 됐어.
와, 100년. 이야, 100년의 역사가 흐르는 칡. 사장님 지금 이 장사 하신 지가 그러면 직접 이렇게 캐가 오고 이래 하네.
예.
아, 오래되셨네.
한 30년 했어.
아, 30년. 이거 뭐, 그럼 칡만 캐는 게 아니시고, 저쪽에 저 뭡니까?
여러 가지 약초
저 뭐 약재 있는 게 저거 뭐, 이 산에 나무에 걸리게 저 이름이 뭐지 저게?
하수.
하수오도 있고 또 뭐지 저게?
여러 가지 저거 넝쿨도 누룩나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지.
예. 그러면 사장님, 야, 이게 짝뚝이네, 짝뚝.
예.
와, 옛날에 이거 저 짝뚝 이런 거 저 소 여물 같은 거 맞지?
예. 예.
아, 이게
그 꼴통품 귀한 기.
이 짝뚝이다 보니까 사연이 있는 게, 저 요 한번 보세요.
예.
어르신 잘리지?
아이고.
저 잘리지 이거.
아, 다치지.
4살 때 짝뚝에 우리 형님이 넣어봐라고 잘리나 안 잘리나 해가 넣어 진짜 잘리나 이래갖고 넣어갖고 이렇게 사고 이 잘리분 갖고 이래 됐다며 손이 1급 장애인이라 내가 이 짝뚝, 아, 이 짝뚝 이러면 가쁘는데.
예. 아, 대단히 잘리지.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예, 예.
자, <laughs> 아, 그럼 요 소개 좀 몇 개 해주세요. 이게 하수오입니까? 나 잘 모르는데.
네, 고기 하소.
와, 하수오구나. 이거 저 어디 좋다더라 저기 그 뭐 저거.
아, 흰머리가 까만 머리 된다.
아, 맞다. 나도 요리사인데 우리 사장님한테 오늘 공부해 배우네. 이 하수오고,
이게 다만한 것도.
아, 하수오를 담아놓은 것도 이래 파시고, 요거는
예. 그거는 유금피, 누룩나무 뿌리, 뿌리.
아, 누룩나무. 아, 뭐 근데 이거는 쪼롱박 비싸. 이거는 뭐 이거 와 갖다 놨노 이거는.
쪼롱박.
뭐 밤에 부부싸움에가 깬 거 가온 김에 뭔데요?
아, 집에 내가 일하러 가가지고,
그건 아니고. 아, 한 30년 하셨다고요?
이 쪼랑박, 이 간장 떼는 기지.
아, 그렇지. 쪼롱박 간장 뜨는 거. 요게 이거는 어?
토복용, 토복용.
토복용. 아, 내가 오늘 다 모른다 그러면. 궁금한 것만 몇 가지 모를 거야. 이게 영지버섯이가 뭐고?
사항버섯 자연산.
상황버섯. <coughs> 이야, 상황버섯이고.
야, 이게 혹시 코나무 아닙니까?
예, 코나무.
아, 네, 앉아. 코나무는 앉아.
요거는 하수.
아, 하수.
하수.
<coughs> 이게 신기하다 또.
말굽버섯.
아, 말국버섯. 와, 마산역 시장 내려오시는데 보면은 한 30년대 토일만 오신다는데, 자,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로 또 이것도 궁금합니다.
예. 이거는 홍장모.
홍장모. 아, 그래갖고.
예.
근데 사장님, 요것도 하나만 딱 궁금한데, 요거.
뭔가, 아, 그거는 개숙.
아, 쑥, 개쑥.
개숙이라가 암에 좋지, 다른 거.
아, 개쑥이라고.
예.
이게 암에 좋으시구나.
예.
이야, 겨울살이.
요거는 이제 겨울살이.
그래. 겨울살이. 이거는 TV 영상이 많이 나오는 건데, 그래.
예. 예.
저기 각종 생각이 안 나가지고, 겨울살이.
예. 이거는 하수오 넝쿨.
아, 하수 능굴.
예, 물 끓인 문제는 끝내주는.
아, 하수 능굴. 물건 끝내주고, 아,
예, 예. 이건 이제 구지포.
구지봉.
예.
구지봉 이런 거,
예. 구지포.
다 끄던 거, 백수 끄던 건데, 너가 뭐, 당뇨에 좋고, 아, 이거 그기잖아.
예, 예. 당뇨에 좋은 거. 아, 그거는 도꼬마리.
이거 뭐라 하면 독구마리 말고 다른 말로 무슨 말은 아주까리?
예. 아, 도꼬마리.
독구마리?
아주 아토피에 좋은 거.
아토피, 다꾸마리라고 아토피에 좋다는. 자, 오늘 정말로 제가 마산역시장으로 좋은 우리 정말로 마음씨 좋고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넓어 태평양 같은 마음씨를 갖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 집은 어디십니까?
나는 하만. 하만.
함안. 아, 함안에 거주하시는 우리 사장님. 자, 30년 넘게 이렇게 자, 칡을 높은 산에 가야만이 채취할 수 있다는 것을 어깨에 지고 내려온답니다. 정말로 우리 사장님 정말 마음씨 좋고 마음이 태평양 같이 넓은 우리 사장님 오늘 처음 뵀는데 너무나 제가 오늘 나온 게 행복하고, 자, 충성TV 들어오시면은 자, 여기 마산역시장 번개시장 내려오시는데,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약재 진짜 몸에 자 맞는 분들 오셔가지고 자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장님 고맙습니다. 자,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